ランス。
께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께서의 의미는 어떤 행동을 하는 주체나 대상이 높은 사람임을 나타냅니다. 께서는 명사와 함께 사용합니다. 께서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께서 사용합니다. 선생님, 받침 있어요, 선생님께서. 아버지, 받침 없어요, 아버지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뭐 하세요? 아버지께서 운동을 하세요. 께서는 항상 으, 시를 사용합니다. 누가 책을 줘요? 선생님께서 책을 주세요.